안녕하세요, 여러분. 돈두르마가 터키 아이스크림인데 막 이렇게 막 못 먹게 막 가지고 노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소극적인 사람은 좀 시키기가 좀 부끄럽단 말이야. 배달 돈두르마는 무슨 개념이느냐. 벨티를 해. 뭐 벨을 눌러. 나오겠죠? 근데 사라져. 한 세 번 반복해가지고 짜증나게 해. 안 주지 마, 아이스크림을. 그 다음에 오면은 카드를 받지 마. 그래서 결제 안 해주고 그렇게 막 10분 동안 가지고 놀다가 아이스크림 주는 거죠. 아예 그냥 티셔츠에 어깨 부분에 찍찍이를 다는 거지, 찍찍이를. 어깨 부분에 본인 마음대로 커스텀할 수 있는, 클럽 간다? 그러면 약간 징 박힌 걸로 이렇게 해놓고, 아니면 어깨에 망토를 달 수 있는 파츠를 만들거나 약간 어깨에 미사일을 달거나 낚시조끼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왜? 아니지. 그건 불편하죠. 그거는 입고 벗어야 되죠. 근데 셔츠는 간편함. 떡볶이의 사업 아이템으로 떡볶이 대부분이 떡이란 말이야. 설탕을 아세설팜칼륨 뭐 이런 거나 떡을 타피오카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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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를 만드는 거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로 떡볶이라는 개념은 일이 있어. 근데 이거를 가게 인테리어에서 약간 아이디어를 발휘하는 거야. 가게 인테리어를 진짜 완전 짜증나게 하는 거야. 너는 떡볶이 먹을 때가 가장 이쁜데 살 좀 빼 돼지야 뭐 이런 거 한 다음에 네온사인으로 하면 그냥 인싸틱하잖아. 가게 이름도 제로 제로 떡볶이 뭐 이래가지고 팔자주름 있는 그 캐리커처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니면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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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 어때요? 보통 제로 음료수 하면 설탕만 없잖아? 거기서 더 빼는 거야. 탄산을 빼고 과일향을 빼는 거야. 이름을 그렇게 파는 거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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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 거의 그냥 물인데 마케팅으로 하는 거지. 제로 제로 떡볶이에 약간 후속인데 방탈출 있잖아? 굶은 뒤에 밥을 먹으면 맛있잖아? 일부러 방탈출을 좀 힘이 들게 만드는 거야. 힘을 빼게 만든 다음에 밥맛이 돌게 한 다음에 제로제로 떡볶이를 파는 거야. 건강하게 먹는데 살이 빠지는 거지. 방탈출 정식 하나 주세요 이러면 처음에 방탈출을 하고 끝날 때 축하합니다 이러고 떡볶이도 같이 먹는 거야. 성취감이 돌게끔. 끝날 때 무슨 뭐 플라스틱으로 된 뭐 그냥 메달 같은 거 하나 주면은 좋다고 가지 않을까. 군침 도는 방탈출. 배달비가 한 5,000원인데 왜 그러냐. 배달하면은 차를 들고 와. 그 다음에 집에서 납치를 시켜. 방탈출에다가 가도 납치 옵션 5,000원 추가. 사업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아닙니다. 이건 몸이랑 옛날에 디코하다가 나온 건데 격투 게임을 만드는 건데 pay to win이라고 하잖아. 돈을 내면 이기는 컨트롤러를 좀 비싸게 만들어서 캐릭터마다 쓰는 컨트롤러가 다 다른 거야. 누구는 태고의 달인 컨트롤러, 누구는 기타 히어로 컨트롤러, 누구는 링콘, 누구는 DDR 패드 뭐 그런 식으로 쓰는 컨트롤러가 달라서 돈을 그냥 쓸어 담을 수 있는 그런 격투 게임.